네.
팽디와 함께하는 일요일 팽텐! 이번 순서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전화 퀴즈 타임! 퀴즈쇼 유희농락. 오구일칠 님, 지난번 스피드 퀴즈 병인데요.
음.
본의 아니게 무리를 일으킨 것 같습니다. 팽디한테 사과하고 싶습니다. 전화 기다릴게요. 물론 퀴즈도 잘 맞춥니다. 정말 너무하시네요.
음.
<laughs> 체.
아니, 이건 속은 게 잘못이지. <laughs> 예.
정말 너무 자세하게 얘기하셔가지고 저는 그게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.
음. 제가 그 속던 장면을 혹시, 혹시 제가 정말 나쁜 짓을 했나 싶어서 다시 한번 돌려봤거든요.
네.
누가 봐도 속은 게 바보예요.
<laughs>
<laughs> 네. 그건 누가 봐도 속은 게 잘못이고, 아, 제가 속일 것처럼, 어, 팽디가 먼저 오! 이런 게 있어요? 하고 물어보니까, 물어보니까 저는 어쩔 수 없이, 예.
아유, 너무 신기해가지고. 아니, 너무 자연스럽게 흘러갔잖아요.
본인, 본인이 제 발로 찾아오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죠. 네.
알겠습니다.
네. 어, 다음.